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참, 창세기 삼 장 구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아멘.
반갑습니다. 나오기 전에 제가 제 이제 시계로 심박수가 보여지는데 심박수가 백삼십까지 찍고 올라왔습니다. <laughs> 너무 떨려가지고 심장이 아주 말을 듣지 않습니다. <laughs> 자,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관계들을 맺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가 원하든 원치 않든 관계에 속하면서 살아가게 되는데요. 아기가 태어나도 가족 구성원으로서 이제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고, 내가 직장에 들어가서도 내가 원하든 원치 않든 어떤 관계가 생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관계가 어떻게 되길 바랄까요? 많은 사람들은 관계가 별 문제 없이, 별 탈 없이 평화롭길 바랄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면서 우리 관계가 평화롭기 위해서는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다 하지 못하고 참고 지낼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이 말을 꺼냈을 때 상대방이 불편해하면 어떡하지? 라는 마-, 마음에 말을 다 편하게 하지 못할 건데요. 아마 예외도 있을 겁니다. 만약 내가 뭐 어떤 직장의 사장이거나 갑의 위치에 있다면 편하게 그 얘기를 꺼낼 수도 있을 텐데요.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불편해하지 않을까, 이 상황이 내가 만약에 어떤 말을 꺼냈을 때 불편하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쉽게 꺼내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어떤 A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상대방이 A 다시나 B라고 받아들이면서 내 마음에 온전히 공감하지 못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쉽게 말을 꺼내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이렇게 얼굴을 보면서 하는 이야기도, 얼굴을 보면서 나누는 대화도, 관계도 참 어려운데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떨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저는 세 가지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바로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 인간과 인간의 관계, 그리고 인간과 자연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어, 주제여가지고 제가 진짜 열심히 이제 설교를 쓰다 보니까 설교를 처음에 썼을 때 열 장이 되더라고요. 제가 근데 만약에 열 장의 설교를 다 여기서 하면 저와 성도님의 관계가 불편해지겠죠? 그래서 압축해가지고 하고 싶은 말만 딱딱 이제 전달하겠습니다. 이 세 가지의 관계가 잘 조율을 이루면서 될 수도 있겠지만 안 될 수도 있어요. 하나님과의 나의, 나와의 관계가 잘 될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과 다, 어, 사람과 사람의 관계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 순간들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의 관계가 어디에 처, 치우쳐지기보다는, 어, 밸런스를 맞추고 조율을 내면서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의 관계가 잘 형성이 되려면 중점적으로 봐야 되고 중점적으로 생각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에 대해서 말을 하려고 하는데요. 인간, 인간의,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는 처음에 너무 좋은 관계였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러나 창세기 삼 장의 말씀에서 인간들이 죄를 짓고 나서부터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불편해지기 시작합니다. 인간들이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자 관계는 바로 무너졌습니다. 왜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을까요? 그건 하나님보다 중요한 것, 자신들의 욕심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삼 장에 나오는 이 사람들은 바로 아담과 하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었는데 자신들의 욕심이 생기자 하나님과의 약속, 관계는 뒤로 밀려납니다. 그리고 하나님보다 중요한 것이 생겼습니다. 관계가 엉망이 되자 정말 걷잡을 수 없게 됩니다. 하나님께 죄를 반성하고 회개하기보다는 숨고 피하고 다른 사람을 탓하며 그런 상황까지 나타납니다. 혹시 여러분 거짓말을 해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거짓말을 시작하게 되면 어떤 거짓말을 했을 때 그 거짓말을 덮기 위해 또 다른 거짓말을 하고 또 거짓말을 하면서 나중에는 손쓸 수가 없게 됩니다. 작은 죄의 시작이 결국에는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눈송이가 불어나듯이 커지게 됩니다. 이처럼 죄는 연쇄적인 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작은 죄를 숨기기 위해서 더 큰 죄를 만들게 됩니다. 죄의 시작이 아무리 작을지 몰라도 내가 그걸 반성하고 알지 못한다면 그 죄는 정말 걷잡을 수 없게 커집니다. 죄를 짓게 하는 것은 상황이나 분위기, 뭔가 변화된 게 아니라 나의 마음, 나의 시선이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선악과의 모습이나 외형적인 부분은 뱀이 이야기를 하기 전이든 후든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창세기 삼 장 육 절의 말씀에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라고 합니다. 뱀의 이야기를 듣고 나서 인간의 마음이 달라집니다. 탐욕과 욕심과 이런 것들이 생깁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보고 싶은 대로 하나님처럼 될 수 있을 거야. 자기가 듣고 싶은 대로. 죄를 짓는 인간들은, 죄를 지은 인간들은 하나님 앞에 떳떳하게 당당하게 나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비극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졌어요. 근데 이제 인간들끼리의 관계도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아담을 불러 물어보기 시작합니다. 창세기 삼 장 십이 절에서는 아담이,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아담에게 물어보자마자 아담은 그 하와 때문이에요. 그 여자 때문이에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다시 하와에게 물어봅니다. 근데 하와는 이제 핑계가 사람이 아니라 자연, 뱀까지 이제 그 핑계를 대기 시작합니다. 창세기 삼 장 십삼 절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깨물어 내가 먹었나이다 라고 합니다. 그건 이제 하와가 뱀, 자연을 탓하면서 핑계를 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잘못을 생각하지 않고 외부적인 내 안에서 이유를 찾는 게 아니라 제 잘못을 바깥에서 핑계를 대면서 자꾸 찾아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잘못을 했을 때 그걸 내 안에서 찾는 게 아니라 그때 그랬어요. 저기는 쟤 때문에 그래요. 라고 하는 모습이 이게 비단코 아담과 하와 이들만의 모습일까요? 제, 내 안에서도 내 모습에서도 분명히 그런 모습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형성되지 않았을 때, 올바르게 서지 않았을 때 나는 나를 돌아보기보다는 내가 어떤 일을 했는지 그렇게 나를 살피기보다는 밖에서 이유를 가지고 오진 않을까 싶습니다. 또한 사람, 하나님과 관계가 틀어진 인간들이 인간들끼리의 관계도 틀어지기 시작합니다. 창세기 육 장 오 절에서 칠 절의 말씀에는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라고 합니다. 인간들이 하나님과 관계를 잘 형성하지 못하자 인간들끼리의 관계도 잘 올바르게 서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남은 것은 도둑질, 강간, 살인 이런 악한 죄들로 세상에 가득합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그들에게 벌을 내립니다. 그러나 그 벌이 인간에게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연까지 벌을 줍니다. 땅까지 인간들의 죄로 인하여 땅까지 오염되었고 자연도 하나님의 통치 영역으로서 함께 벌을 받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너무 엄한 벌, 강한 벌 주시는 거 아니에요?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포인트는 하나님이 세상, 세상의 피조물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한탄하, 한탄한다라고 하는 그 말 속에 이들이, 이들이 잘못을 해서 벌을 내리지만 하나님 마음속에는 안타까운 마음이 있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겐 어떤 모습들이 보일까요? 호세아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에서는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관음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이음이라. 그러므로 이 땅이 슬퍼하며 거기 사는 자와 들짐승과 공중에 사는 새가 다 쇠잔할 것이요 바다의 고기도 없어지니라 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남는 것은 저주와 속임, 살인, 강간, 폭력만이 남게 됩니다. 누군가는 앞에서 말한 것처럼 하나님 너무 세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메시지 너무 강해요. 이렇게 벌 주는 거 너무 가혹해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르게 서지 않는다, 않는 사람들에게는 주는, 그런 사람들에게 주는 강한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이 사람들은 결국 하나님이 아닌 것, 자신들의 우선순위를 만들어가지고 하나님을 외면하는 죄를 짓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렇게까지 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남는 것은 망하는 길뿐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진 인간들의, 인간들은 다른 관계가 마냥 그저 평안할, 평화로울 수는 없을 것입니다. 모든 관계가 중요하고 잘 조율이 되면서 아까 제가 말한 그 세 가지의 관계가 밸런스를 맞추면서 살아가야 되겠지만 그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과 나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무너진다면 다른 어떤 것들을 붙잡으려고 붙들려고 해도 잡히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르게 서지 못한다면 나머지의 관계도 평화로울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인간과 인간의 관계, 인간과 자연의 관계도 모든 것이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무너지는 것, 망하는 것, 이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자비로우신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회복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주십니다.
문, 처음의 문제, 문제의 시작점, 그것을 해결하면 됩니다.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입니다. 호세아 십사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보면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일 절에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에 말미암아 엎드려졌느니라 라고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은 돌아오는 것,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 이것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올바르게 만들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사 절에서는 그들이 주님께 회개하고 돌아오니까 하나님이 너희 잘못했잖아, 저리 가 라고 다시 벌, 또 다른 벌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가 떠났다, 그들을 사랑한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 엎드려 가지고 돌아간다면 다 또 다른 벌, 그렇게 하지 마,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하나님의 화가 풀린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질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관계보다 중요한 게 생길 때가 있을 것입니다. 돈과 명예, 안락한 집, 평화로움, 지금 누리는 것들의 행복, 이런 것들이 있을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보다 이런 것들이 더 우선시 된다면 그건 우리가 잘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어떤 것보다 앞서질 않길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잘못을 했다면 주님께 나와서 기도하고 회개하고 무너진 관계를 다시 붙잡아야 합니다. 작은 거짓말, 작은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 금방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만약에 계속 죄를 짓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을 보지 않는다면 돌아오는 그 길이 얼마나 험난하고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러울지 아마 가늠이 안 될 것입니다. 관계가 무너졌다고 생각이 될 때 내가 하나님보다 중요한 것, 하나님과 소홀해졌을 때 그때가 비록 바로 돌아올 때입니다. 관계가 무너졌다고 포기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다시 바로 잡고 하나님께 엎드리면 됩니다. 그러니 관계가 힘들 때 하나님과 소통이 안 되는 것 같아. 뭔가 내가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찾는 것 같아. 라고 하며 하나님을 떠나 다른 것을 찾기보다 하나님께 더욱 매달리고 더욱 붙잡고 주님께 더욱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을 의지하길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보다 우선적인 것이 없길 바라고, 혹시라도 하나님보다 우선적인 것이 생겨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홀해진다면, 소홀해졌다면 주님 앞으로 나와 기도하고 부르짖길 바랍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는 것을 매일의 기쁨과 행복으로 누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덕분에 우리는 많은 것을 누리며 살아가지만 가끔씩 그것이 나의 능력, 나의 것이라는 착각을 하며 주님을 외면하고 등 돌릴 때가 있습니다. 나에게서 그런 모습이 보인다면 주님, 나를 불러주십시오. 나를 그저 놓고 멀리, 내가 그저 주님을 놓고 멀리 가지 않게 불러서 멈출 수 있게 해주십시오. 나의 삶이 하나님과 함께함에 더욱 기쁨을 느낄 수 있게 하고 하나님 덕분에 살아갈 수 있게 함에 감사를 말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과의 관계의 평화를 누리며 모든 것들의 관계의 평화를 누릴 수 있길 바랍니다. 이, 그 모든 것의 시작이 하나님이시고 그 모든 것의 이유가 하나님 한 분이길 바랍니다. 주님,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맺으며 살아갈 수 있음에 감사하며 오늘 하루도 기쁨으로 보낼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리며 예배를 드립니다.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혼자 두시, 두지 않으시는 우리 주인 되시는 Jesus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